한라봉은 감귤성 지뢰의 일종으로 과즙 반경이 무려 일 점 오 미터에 달하는 치명적인. 다들 나가주렴. 혼자 있고 싶구나.
예이, 야스, 또 차였나 보다.
아싸.
이번 생은 글러먹었군. 포기하고 혼자 살아야지. 응? 저게 뭐야?
안녕, 난 모쏠의 요정이야. 날 만났다는 건 진짜 애지간히도 인기가 없다는 뜻이지.
뭘 잘못 알고 왔나 본데. 난 모쏠이 아니란다. 일전에 러브버그 편을 보면 썸 정도는.
벌레는 노인정이야. 그리고 이목구비가 자유분방하게 생겨먹은 걸 보니 제대로 온 거 맞아.
칫, 그래서 뭐 놀리러 왔냐?
내가 온 이유는 너를 마법소녀로 만들기 위해서야.
상태가 심각하구나. 가까운 정신과를 알아봐주마.
정말이야. 신은 공평해서 마흔 넘게 모쏠인 노답들에겐 마법소녀가 될 기회를 준다고.
내가 왜 그딴 걸 해야 하는데?
마법소녀가 되면 고액의 연봉과 각종 수당, 사대 보험, 일 년 이상 근무 시 퇴직금이 나와.
응? 그럼 한번 해볼까?
자, 이 마법봉을 받아.
이건 대파잖니?
거기 적힌 주문을 읽고 힘껏 방귀를 뀌면 변신할 수 있어.
네 눈엔 내가 뿡뿡이로 보이니? 미치려면 곱게 미치렴.
그 많은 혜택을 받기가 쉬운 줄 알았어?
그럼 흥흥. 큐, 엔젤, 파워, 빛으로, 뿡. 안 되잖아.
마법봉이 상했나봐.
역시 대파였어.
하는 수 없지. 직접 갈아입어.
그게 되면 진작 말하라고.
구독.
어휴, 남사스러워. 혹시라도 누가 이런 꼴을 보게 되면.
껴, 얘들아, 쌤이 드디어 본색을 드러냈어.
오해란다. 뿡. 잠깐, 내 말투가 왜 이래? 뿡.
마법소녀는 말끝마다 뿡을 붙이는 마법이 걸려있어.
대체 왜? 뿡.
변태다.
변태다.
죽이자.
죽이자.
잠깐, 얘들아, 이건. 아이 간지러. 총을 맞아도 아무렇지 않네. 뿡.
후후, 그게 바로 마법소녀의 힘이야. 그 힘으로 저 악의 무리들을 해치우자.
쟤들은 악당이 아니야? 물론 평소에 악당 같은 짓거리를 일삼긴 하지만 악당은 아니란다.
그렇다면 더 큰 거 받아라.
이럴 수가. 학생들이 뿡.
상관없지 않아?
학생들이 없다면 난 더 이상 학생들의 물건을 훔칠 수 없다고. 뿡.
흠, 한번 일어난 일을 없던 일로 할 순 없지만 대신 기억은 지울 수 있어.
오, 당장 그렇게 해주렴. 뿡.
하지만 나에 대한 기억도 잃게 될 텐데? 피, 바보. 그러니까 아직 모쏠이지.
저기요, 누구 없어요. 진짜 기억이 나질 않는다고요. 대체 내가 왜 여기 갇힌 거야?
어랏, 어째서 나 눈물이 뭔가 소중한 것을 잊어버린 듯한 기분이야.
깜빡 잊고 말 안 했는데 다른 사람의 기억은 그대로야. 이 기억만 지워져.
뽀뽀야 빠빠 뽀뽀야 빠빠 뽀뽀야 빠빠 뽀뽀야 빠빠 뽀뽀야 빠빠.